트럭과 오토바이가 뒤엉킨 골목길. 차량 바로 옆을 아슬아슬하게 오가는 시민들 뒤로 바짝 달라붙은 차량이 경적을 울립니다. 양손 가득 무거운 짐을 들고 있어도 차들에게 순서를 양보할 수밖에 없습니다.
일하시는 분들도 많고 복잡해가지고서 차도 많고 다니기는 복잡한 것 같아요. 뒤에서 갑자기 경적 울리게 되면 사람이 깜짝 놀라게 되잖아요.
위험 확인도 하고 좀 많이 불편해요, 솔직히.
하지만 이달 이십 일부터 도로교통법이 개정되면서 앞으로 이면도로에선 차보다 사람이 통행 우선권을 갖게 됩니다.
먼저 보도와 차도가 구분되지 않은 도로 가운데 골목길처럼 중앙선이 없는 이면도로는 보행자가 도로의 전 부분으로 걸어 다닐 수 있게 됩니다.
이때 보행자 옆을 지나는 차량은 멈추거나 천천히 주행해야 하는데요. 이를 위반하면 승용차 기준으로 사만 원, 보호구역에선 최대 팔만 원의 범칙금이 부과됩니다. 기구나 장치를 이용할 수 있는 보행자 범위도 확대됩니다. 기존에는 전동 휠체어나 유모차만 보도를 다닐 수 있었다면 앞으로는 노약자용 보행기와 어린이용 놀이기구, 손수레 등을 이용하는 경우도 보행자로서 보호받습니다.
경찰청은 이번 법령 개정으로 이면도로에서 보행자 보호 의무를 위반하면 범칙금이 가중 부과될 수 있다면서 운전자들의 안전운전을 당부했습니다.
이번 법 개정은 보행자가 차량과 뒤섞여 통행해야 하는 골목길에서 상대적으로 약자인 보행자의 안전을 확보하기 위한 것으로 골목길에서는 속도를 낮춰서 여유를 가지고 운전해 주시길 당부드립니다.
또 오는 칠월에는 아파트 단지처럼 도로교통법상 도로가 아닌 곳에서도 운전자에게 보행자 보호 의무가 부과될 것이라고 예고했습니다. 티비에스 서효선입니다.